아, 그러니까 우리가 외적으로 애쓰거나 의식적으로 노력하지 않아도 이 생명의 영이 우리 안에서 자동적으로 작용하는 원리라는 말씀이군요.
정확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육체를 따라 행하지
안녕하세요. 1분 성경 톡톡 진행자 소윤성성입니다.
안녕하세요. 진행자 서영광입니다.
오늘 저희가 함께 나눌 주제는 바로 나를 해방한 생명의 영의 법입니다. 로마서 8장 2절과 4절의 핵심이 되는 진리죠.
네. 주제의 핵심인 로마서 8장 2절 9절을 먼저 볼까요? 생명의 영의 법이 그리스도 예수님 안에서 나를 죄와 죽음의 법에서 해방하였기 때문입니다.
이 구절에서 생명의 영의 법이 뭐길래 우리를 해방했을까요? 법이라고 하니 우리가 노력해서 지켜야 하는 계명처럼 느껴지기도 합니다.
이 영은 삼일 하나님께서 과정을 거쳐 최종적으로 완성되신 분이며 우리 안에 거하는 생명 주시는 영이십니다. 그리고 이 법은 외적인 계명이 아니라 이 영의 자연스러운 능력을 말합니다.
아, 그러니까 우리가 외적으로 애쓰거나 의식적으로 노력하지 않아도 이 생명의 영이 우리 안에서 자동적으로 작용하는 원리라는 말씀이군요.
정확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육체를 따라 행하지 않고 영을 따라 절의 율법의 의로운 요구를 자연스럽게 이루시는 것이죠.
죄와 죽음의 법이 아닌 생명의 영의 법 아래 있는 놀라운 자유. 여러분도 이 법을 누리시길 바랍니다.
아멘. 생명의 영을 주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